예, 오늘 읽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은 음, 예수 그리스도의 재판 장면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음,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사람 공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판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만은 각자가 관점과 느낌이 다릅니다. 특별히 오늘은 누가가 본 예수 그리스도의 침묵에 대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우리가 오케스트라를 예를 들어보자면 피아노나 바이올린, 첼로만 있는 것이 아니고 곡에 따라서 어떤 cymbals, 그러니까 전체 곡에 딱 한 번 내지 두 번만 나오는 cymbals가 있고, 또는 타악기 중에서는 트라이앵글도 있고 징도 있고 종도 있고 캐스터네츠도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그 중에 아무리 우리가 보기에 하찮게 보이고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은 것 같은 그런 악기도 반드시 나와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고, 그 곡이 사는 것처럼 이 그 예수님의 심판 장면을 바라보는 네 사람의 관점이 그 입체적이고 전체적인 조감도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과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오늘날 우리에게 임하신 예수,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시공을 초월해서 마치 내가 그 자리에 예수님과 함께 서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 전혀 낯선 체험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결코 어, 체험할 수 없는 그 낯선 체험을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께서 일부라도 체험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에, 이런 것들을 바라볼 때에 어, 이때까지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심판 장면이나 곧 이어서 벌어지는 십자가의 처형 장면을 볼 때마다 우리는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은, 에, 그렇다. 진리를 위해서 우리 일사각오 사생결단, 예수님의 그 처절한 육신의 상태를 뭔가 자극적으로 극화해가지고 에, 눈물이 그렁그렁 해가지고 예수님에 대한 강한 연민, 감탄사를 드러내는 것으로 우리의 에, 신앙의 책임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의를 외치고 고함 지르고 목청 높여 화를 내고 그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과 그 무리들을 꾸짖으면서 그들의 무지함을 꾸짖고 우리가 충고하는 것으로 내 할 일 다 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신앙의 안심 같은 것은 사실 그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걸로는 부족하다. 우리 좀 더 들어가 보자, 이 얘기입니다. 음, 에, 우리가 이 헛된 희망이 있어요. 어, 헛된 희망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좀 그런 게 이 성경의 어떤 다양성을 무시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이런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가 평소에 생각했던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말하면 인간은 무엇을 그 요구하냐면 성급하게 지금 당장 하나님의 응답 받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내 눈으로 보이는 어떤 보상, 내 손에 잡히는 어떤 보상, 내 가슴으로 지금 느끼는 느낌을 하나님께 요구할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게 승리를 주시옵소서. 말하자면 이런 거지요. 내가 순교를 각오했사오니 내 목숨을 지켜주시옵소서. 이런 말도 안 되는 모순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생각까지 할 수 있다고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참 그런 것보다 더 깊으십니다. 우리는 다만 내게 건강을 주시고 내게 권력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재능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막막한 현실 가운데서 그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만, 예수님의 이 침묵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결코 그거보다 더 크다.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그보다 훨씬 더 높은 거다 이거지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옳다고 해서 어떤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막막한 이 현실 속에서 판세를 뒤집어주는 어떤 역전시켜주는 하나님은 아니시다. 다시 말해서 보이는 어떤 결과물을 주시는 하나님은 아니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죠?
네.
우리에게 어떤, 우리는 아차하면 내게 안심을 가져다주고 유익을 줄 수 있는 예, 관념적인 하나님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 뜻대로 좌지우지 조종할 수 있다 이겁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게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음, 우리의 상상력 속에 하나님을 결코 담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우리는 에, 이 우리가 막다른 길에 이르러서 이제는 완전히 끝났다고 하는 생각하는 그 순간마저도 지나가게 하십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가 이제 막다른 길에 몰려서 인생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제는 완전히 이제 끝났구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생각하는 그 순간을 지나가게 하십니다. 그랬을 때에 지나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참 신비하지요. 우리는 못 견딜 것 같은데 지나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지나갔을 때, 지나가고 나서 보니까 이때까지 보이지 않았던 길이 새롭게 열리고 그 너머 더 큰 하나님의 은혜의 방이 활짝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서 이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넘겨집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로마의 총독이에요. 근데 총독만이 재판권을, 말하자면 사형을 선고하고 집행할 권한이 있기 때문에 빌라도에게 데리고 온 겁니다. 근데 빌라도가 보니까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 맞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빌라도가 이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다. 풀어줘라. 그런데 제사장들과 그 바리새인들이 그 예수를 죽여야 한다고 강변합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자기, 자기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헤롯에게 보냅니다. 그 당시에 헤롯은 말하자면 오늘날의 도지사랑 똑같아요. 그 아버지 헤롯 대왕은 전체를 다 다스리는 어, 유대로, 저, 유대의 통치권을 인정받은 지지만 그 아들들은 쪼개져 가지고 분봉왕으로 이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빌라도와, 어, 빌라도는 로마의 에, 대표자지요. 근데 에, 빌라도가 군사력이 어떤 치안 정도 유지할 수 있는 그 군사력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이 반란할까 싶어서 전전극하고 있는데 그거를 대신해서 헤롯 왕이 그걸 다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 말하자면 서로의 적과의 동침이죠. 서로의 이득을 위해서 서로 이렇게 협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관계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자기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빌라도, 헤롯에게 보냅니다. 헤롯 안티파스에게 보냅니다. 그, 근데 성경은 희한하게 이 일로 인해서 어, 그들끼리 빌라도와 헤롯이 친해졌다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그렇죠. 그럼 안 좋은 일을 꾸미는 사람들은 이렇게 당, 파당을 잘 짓습니다. 예. 음, 여기에서 예수님이 오늘 그, 저, 그 뭐야, 어, 침묵을 하십니다. 헤롯이 물었을 때, 여기 보죠. 이십삼 장 구 절에 여러 말로 물었으나 아무 말도 대답지 아니하신다. 그래서 헤롯이 빌라도에게 도로 보냅니다. 어, 근데 예수님께서 이 이십오 전에 이십이 장에 보시면 그 제자들이 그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가르칠 때 가장 핵심되는 교훈을 가르쳐주는 장이 있습니다. 이십이 장에 이십칠 절에 나옵니다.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다. 섬기는 자로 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권세를 쥔 이들의 모욕적이고 왜곡되고 무지하고 거친 대접 앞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또한 거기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침묵으로 대변한다 이겁니다.
아멘.
우리는 얼마든지 고함을 지르고 어, 그들을 꾸짖고 정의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요한복음에 가시면 드디어 예수님께서 똑같은 대목인데도 빌라도 앞에서 입을 열어서 강하게 예, 결단을 촉구하는 말씀을 하시지만 오늘 누가가 본 예수님은 침묵으로 일관하십니다. 아, 예수님은 그런 것을 안 하시는 것입니다. 안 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저들의 모욕과 조롱과 억울함을 본인 예수님께서 판단하지 않고 반박하지 않음으로써 그 모욕의 길을 내가 감수하면서 가야 되는 일이라고 수용하는 거지요. 그것이 예수님의 침묵의 뜻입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는 방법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침묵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에 예수님께서 순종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이것을 깊이 교훈으로 간직해야 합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시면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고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바울 마음 몸속에 그를 시험하는 게 있었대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데 방해되는 그, 어, 간질인지 안질인지, 그러나 그 치명적인 이 복음 사역에 방해되는 것들도 하나님께서 그랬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나면 이런 우리가, 어, 잘못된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멘.
세상에 못 고치는 병을 완벽하게 고쳐준다든지 세상에 주, 주지 못하는 평안을 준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서 그때 상황에 따라서 참으로 우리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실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것은, 어, 전체가 아니고 좀 더, 어, 그러한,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예수님의 침묵이 주는 그 교훈을 되새겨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내가 이걸로 인해서 내가 정명받기를 원한다. 이 신앙인들의 그 자존심이라는 것은 참으로 무섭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저들의 모욕에 대해서 내가 가만히 있어야 되는가 하는 그런 자괴감이 듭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그죠? 이 약한 모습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이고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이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어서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가 예수님인데도 왜 그 꼬라지냐 하는 물음에 대해서 이렇게 예수께서 걸으신 길, 그 침묵의 길이야말로 영광의 길이다.
아멘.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주신 길이다. 복된 길이다를 길인, 길이라는 것을 이해하라 이 말입니다.
아멘.
참 답답합니다. 그러나 이 고린도전서 이 장에도 나오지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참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이 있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영혼을 살리시는 창조와 생명에 속한 것으로 진리와 생명에 속한 것이 하나님만이 결과시킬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이, 이 하나님을 우리가 이 내 상상력에 그릇에 담아서 단순히 나의 안심을 위해서, 나의 평안을 위해서 하나님을 도구로 쓰지 마라 이겁니다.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걸 만들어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가 배반하는 그 사람들을 항복시키지 않고 하나님의 창조하시는 부활과 에, 창조의 권능이 나타난다.
아멘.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 때문에 내가 어디로 보냄을 받든지 어떤 어, 상황에 처하든지 담대하게 갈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바울이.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시려는 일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해와 이해의 차원을 훨씬 더 넘어서서 오직 하나님의 권능으로만 하실 수 있는 어떤 신적인 축복, 신적인 능력, 신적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가 가진 것으로서는 아까 말씀드렸죠. 내 손에 잡히는 거, 내 눈이 보는 거, 내가 생각하는 것으로는 도저히 만들 수 없는 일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을 알기 때문에 나는 기꺼이 입 다물고 순종할 수밖에 없다. 이것이 바울의 고백과 예수님의 침묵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알아야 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복된 길입니다.
아멘.
우리의 생각과 다른, 우리의 능력과 다른 능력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 능력을 나타내는 존재가 된다 이겁니다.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 이 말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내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것을 하라는 거 아닙니다. 나 아닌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멋있고 완벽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그 한술 우리에게 주어진 그 현실 가운데서 나가오는 한숨과 눈물 속을 묵묵히 걸으십시오.
아멘.
또한 거기에 절대 굴복이 되지 않거든 하나님께 항의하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를 졌다는 것을 저에게 확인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요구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응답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죠? 어, 이 우리가 <clears throat> 인간의 상상력의 그릇에 결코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이 말입니다. 참 이거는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들어오는 임재, 예수님, 예수님께서 신성과 인성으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예수님의 인간성 그 속에 하나님이 들어오시고 계십니다. 그 지점이 어디일까요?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불행과 고통이 내가 보기에는 전혀 사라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 속에는 어떤 신앙의 고백이 나옵니까? 그 요나서에서 확인했죠. 요나서 이 장 사 절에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내가 말하기를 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얼굴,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이 고백이 누구, 어느 신자의 입에서 나오는 겁니까? 내가 보기에는 이 상황이, 물고기 뱃속의 이 상황이 전혀 변화될 것 같지 않는 그런 절망과 그런 속에 있지만 그래도 내 속에서 뭔가 치밀어 오르는 뭡니까? 아무런 내 이 고백이 아무런 효과를 나타낼 것 같지도 않은데도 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무슨 고백입니까? 무언가를 선택하도록 우리를 밀어붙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권능이다.
아멘.
그래서 이 나를 강하게 밀어붙이는 하나님의 권능이 내 속에서 느껴집니다. 그래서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과 그, 그 말하자면 불편하고 두렵고 떨리기까지 하는 이 상황을 그대로 지나가게 하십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심판의 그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죄 있다, 유죄 판결을 탁 내립니다. 그 인간의 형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중에 오십니다.
아멘.
유죄 통고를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침묵 속으로 드디어 예수, 하나님께서 영광 중에 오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흥정을 벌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격과 우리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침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무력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나를 약하게 하십니다.
아멘.
그동안 그토록 내 스스로 부르짖었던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무용지물이 될 때야 비로소 예수님의 그 침묵이 내가 쓸모없어질 때, 내가 쓸모없어질 때, 그때 비로소 진정한 예수님의 침묵이 뜻하는 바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바로 이 순간을 감내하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넘어와서 팔 장을 볼까요? 팔 장에 우리가 너무나 참 잘 알고 있고 외우고 있는 대목입니다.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입니다. 자, 읽으면서 함께 은혜 받길 원합니다. 삼십오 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우리가 당하는 어떤 고난과 역경과 슬픔과 불행, 또 깊은, 어, 그런 두려움과 공포마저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다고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하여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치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물론 예수 그리스도가 받는 그 고통만큼은 아니지만 내가 당할 수 있는 만큼의 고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능히 이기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삼십칠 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사단이나 그 어떠한 피조물이라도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두어질 수 있는 우리에게 다가온 어떤 위험과 어떤 깊은 물속 같은 그런 고난과 공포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이 하나님의 놀라운, 우리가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우리 살아있을 동안 체험하는 귀한 우리 치료하는 교회 성도들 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